이렇게 안에 봐. 안에 흙이 많이 있잖아. 이런 거를 다 분리를 시켜야 돼. 이렇게. 위에 좀 잘라내면 더 손질하기가 쉽겠지. 좀 버리고 이렇게 펼쳐가지고 분리를 시키는 거야. 흙이 이렇게 막 없어지지?
응.
씻기가 좋아지는 거지. 다 분리시켰지?
어,
빡빡 문질러서 사정없이 문질러. 빡빡. 막 흙물 나오지?
어.
씻는데 흙이 많이 붙어 있으니까 깨끗하게 씻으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이 먹는 거니까 내가 직접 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해서
안심이 된다고?
안심이 돼. 이렇게 해서 이제 맑은 물이 나오면 도라지는 끝이야. 도라지가 다 준비되잖아.
어.
한 1.8리터짜리 한 4-5개? 말린 생강.
얼린 생강도 되지.
얼린 생강도 돼. 생강을 너무 많이 하면 너무 매우니까 그냥 한 2주먹? 여기 주름이 많잖아.
응.
여기에 이제 뭐 농약이나 먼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을까봐 이렇게 씻은 다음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좀 이렇게 놔뒀다가 붓는 거야. 물.
조금 이따가 빼.
그래서 엄마는 여기다가 식초를 한 방울 떨어뜨려 놔. 농약을 제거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니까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해놔.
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헹궈서 아까 그 재료랑 같이 푹푹 끓이면 돼.
어,
1시간 반.
어. 물은 어느 정도까지 넣어요? 재료가 완전히 잠길 때까지? 뚜껑 열고 끓이다가 부글부글 끓으면 뚜껑 닫고 중불 이하로 1시간 반? 알겠어.
끓는다. 이제 뚜껑 닫아가지고 불을 낮춰.
뚜껑 닫아요? 아예?
뚜껑을 좀 요렇게 해놔. 요렇게, 요렇게. 한 6 정도로 해서 1시간 반.
아.
다 난다.
단 냄새.
아, 대추가 껍질이 세잖아.
응.
그래서 국물이 잘 안 우러나오니까 이게 위에 있는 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구멍을 내주면 좋아. 그러면 안에 단맛이 더 많이 나와. 조금씩.
이 정도 노라면 된 거야, 엄마?
더 진하면 좋은데.
계속 끓여놔요?
1시간 반을 끓여야 되는데 엄마는 지금 1시간 끓였어.
계속 끓여놔? 그냥 언제까지 끓여?
어, 1시간 반.
이거 한 번 끓이면 버려?
아니, 따라 먹고 한 번 더 끓이면 된다는데.
한 번 더.
응.